안녕하세요. 레고 아트랜드입니다. 오늘은 일 영 오 사 오 레고 듀플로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일단 배트맨이 있어요. 여기 배트맨이 이렇게 타고, 어, 여기는 배트맨인데요. 얘가 나쁜 애가 저희 쳐들어왔어요. 이거 있죠? 총알이라고 합니다. 얘를
<laughs> 자, 이게 블록이 아주 큰 겁니다. 이거는 일반 레고 블록이 아닙니다.
여기 이거를 이렇게 차면 미끄럼틀
네. 사 세에서 칠 세까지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유아들.
그다음에 여기에다가 감옥에다가 가뒀는데 여기 되게 보면 있어요.
음.
여기로 <laughs> 빠져나갈 수 있어요.
<laughs> 탈출했네, 탈출.
여기 그다음에 욕실이 있습니다.
음.
그걸로 이거 이거 한 적입니다. 잠깐만요. 이걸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?
레고 듀플로.
이걸로 얘를
묶어?
꽁꽁 묶어가지고 이렇게 떨어 얘로 그다음에 얘가 여기 있을 때 제가 지금 여기 난간에 있을 때요.
어. <laughs> 네.
이걸로 배트맨이 와가지고 배트맨이
네, 살살, 살살.
왜 이 지어 어쨌든 총 하나 가지고 보여줄게요.
네, 망가지면 안 돼요. 그래서, 아, 네. 여기까지 사 세에서 칠 세까지 할 수 있는 레가, 레고 듀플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
바로 그리고 연구소를 바깥으로 보면 역시 이게 나옵니다.
로나 인사하자.
음, 다음에 또 만나요.
네.
안녕히 계세요.